안녕하세요. 우리 비디오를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래 댓글을 남기면서 의견을 알려주세요. 좋은 내용은 보이면 구독 버튼을 클릭하여 채널을 구독하고 최신 비디오는 즉시 업데이트하고 이 비디오를 주변 사람들과 공유하는 것은 잊지 마십시오.
심은하 딸 복귀? 루머 남편 지상욱 출마 최근 모습. 결혼과 함께 브라운관에서 모습을 감췄던 심은하는 항상 복귀를 바라는 팬들의 바람을 외면해왔는데요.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애타게 했던 그녀가 드디어 돌아올지도 모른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심은하가 최근 영화계와 패션업계 관계자들과 본격적으로 교류하는 한편 영화 촬영 현장에 두 딸과 나타나면서 복귀에 대한 뜨거운 시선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한편 연예계에서는 달라진 그의 행보에 주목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한편 최근 방송된 채널A 풍문으로 들었쇼에서 한 기자는 심은하가 매일 딸들을 유치원과 학교에 데려다 준다고 하더라. 심은하 근황 사진을 보면 항상 딸들과 함께 있는 모습이라면서 뉴스 진행을 하려고 분장하고 있는데 심은하 남편 지상욱 전 대변인이 한 꼬마와 들어오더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어서 최근에 본 여자아이 중 제일 예뻤다. 까무잡잡한 피부에 이목구비도 뚜렷했다고 덧붙였었는데요. 최근 모습도 여전한 여신의 모습인 듯 하죠. 한편 심은하 두 딸 지아윤, 지수빈 양은 최근 영화 인천 상륙작전에 카메오 출연하기도 했었습니다. 한편 만인의 연인이었던 그녀는 1990년대부터 2000년대 초까지 드라마와 영화를 넘나든 최고의 여배우로 꼽히기도 했었죠. 또한 심은하는 2001년 은퇴하고 2004년 결혼한 뒤 12년째 활동을 멈춘 상태이기도 한데요. 당시 갑작스러운 활동 중단의 아쉬움 탓에 그간 몇 차례 복귀설이 제기됐지만 번번이 소문에 그쳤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지난해 하반기부터 눈에 띄기 시작한 복귀 움직임은 최근 들어 신빙성을 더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한편 외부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는 공개적인 행보에까지 나서면서 복귀 시기를 조율하고 있다는 구체적인 관측이 나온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실제 심은하는 최근 연예계 관계자들과 직간접적으로 접촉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다고 하는데요. 다만 아주 가까운 이들의 조언 속에 드러내지 않고 신중하게 분위기를 살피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연예계 한 관계자는 10일 심은하의 움직임을 간파한 일부 기획사가 영입 가능성을 조심스럽게 타진하고 있다며 최근 한 제작진이 심은하에게 대본을 전달한 것으로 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한편 연예계에서는 심은하의 복귀 시점이 4월 이후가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는데요. 그 이유는 남편인 새누리당 서울 중구 지상욱 당협위원장이 4월 총선을 앞두고 예비 후보로 나서 출마를 노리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와 관련해 심은하는 지난해 12월 30일 남편과 나란히 한복을 입고 찍은 사진을 담은 연하장을 지인에게 보내 새해 인사도 건넸다고 하는데요. 이에 또 다른 관계자는 그동안 두 딸의 육아와 내조에 전념해온 심은하가 두 딸의 초등학교 입학과 더불어 남편의 선거까지 마무리되면 어느 정도 부담을 덜지 않겠느냐고 개인 사견을 밝히기도 했다고 합니다. 심은하가 영화 관계자들과 교류하고 있는 변화도 복귀 임박에 힘을 더하고 있다고 하죠. 심은하는 지난해 12월 29일 영화 인천 상륙작전 경남 합천 촬영장을 두 딸과 찾았었다고 하는데요. 이는 평소 연기에 관심이 많은 딸에게 촬영장을 보여주려는 목적이었다고 설명했지만 외부에 공개된 야외 촬영의 모습을 드러내면서 그 숨은 배경에 더 시선이 쏠렸었습니다. 과연 그녀가 이번에는 정말로 브라운관으로 복귀를 하는 것일까요? 유 의원은 지 의원의 탈당에 대해 저는 자유한국당에서 이렇게 의원님들이 아마 또 2차 탈당하는 그런 신호탄이라고 본다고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지 의원은 서울 여의도 바른정당 당사에서 입당 기자회견을 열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이후 대권 주자인 유 의원 캠프를 찾아 지지 선언을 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편 심은하 남편 지상욱 의원이 자유한국당을 탈당해 바른정당에 입당하자 정치계뿐 아니라 연예계에서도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지난해 국회 공직자윤리위원회는 20대 국회 신규 재산 등록 의원들에 대한 자료를 공개하기도 했는데요. 당시 새누리당 소속이었던 지상욱 의원은 총재산을 45억 2,324만 원으로 등록했습니다. 지상욱 의원의 총재산 45억 2,324만 원 가운데 배우자인 심은하의 이름으로 등록된 재산은 23억 4,965만 원이었다고 하는데요. 지상욱 의원은 서울 시내 호텔 헬스장과 경남 통영 소재 리조트, 강원도 춘천 소재 골프클럽 회원권을 소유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어 심은하의 재산으로 18억 6,963만 원의 예금과 국산 승용차 2대, 헬스, 골프 회원권 등을 신고했다고 하는데요. 지상욱 의원 부부는 자동차 4대를 보유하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지상욱 의원 명의로는 그랜저와 카니발을 신고했습니다. 심은하 씨는 서울 시내 호텔 두 곳 헬스장과 충남 태안 소재 골프장 회원권을 갖고 있다. 이들 부부의 호텔과 골프장 회원권 가격을 합치면 총 4억 2,870만 원 상당인 것으로 신고가 되어 있습니다. 심은하 남편 지상욱은 특이한 이력이 있는데요. 지진희, 지석진, 지상욱, 지상렬과 함께 지사를 결성하여 모임을 가지고 있다고 하지요. 우연히 다들 만나게 되었는데 흔하지 않은 성이다라고 해서 모이게 되었다고 하지요. 그래서 지네명이 모여서 무엇하는 질문에 대해서 나라 걱정이라고 대답을 하기도 했습니다. 지씨가 흔한 성은 아니니 서로 큰 의미가 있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심은하 지상욱은 현재 정말 예쁘게 잘 살아가고 있는데요. 심은하 과거 사진, 과거 영상 등이 화제가 되면서 또 한 번 주목을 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심은하는 공채 탤런트 실기 시험을 보러 갔다가 MBC 뉴스데스크와 인터뷰를 한 적이 있는데요. 심은하는 이번에 떨어지면 어떻게 할 거냐라는 질문에 이번에 떨어지면 죽어야죠라고 털털하게 말을 하는 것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심은하 비키니, 심은하 수영복 사진도 화제가 된 적이 있는데 제1회 영상 모델 시상식에서 쟁쟁한 후보들을 제치고 진에 당선되었습니다. 이 당시 심은하는 수영복을 입고 군살 없는 몸매를 과시해 시선을 끌었지요. 아무튼 심은하는 개인적으로 가장 아쉬운 여배우 중에 한 명입니다. 가장 전성기인 시절에 연예계 은퇴를 했고 갑작스러운 결혼으로 완전히 연예계에서 멀어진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배우로서 활동을 했을 때에 청순 여배우의 대명사로서 더 많은 작품, 더 유명한 작품을 만들 수 있었을 텐데라는 아쉬운 생각이 듭니다. 심은하 영화, 심은하 드라마가 많이 없다는 것이 대중의 입장에서 가장 아쉬운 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러나 심은하는 자기 생활을 열심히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 남편의 아내로서 두 아이의 엄마로서 잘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이지요. 비록 연예계 생활을 그만두었지만 행복한 인생을 이어가길 바라겠습니다. 지상욱, 심은하 연예계 복귀 반대? 심은하의 남편이자 바른미래당 의원인 지상욱이 이야기거리다. 과거 심은하 씨가 결혼 후 끝내 연예계에 복귀하지 않은 이유가 남편의 반대 때문이라는 분석이 나온 바 있습니다. 심은하는 결혼 전 미모와 연기력으로 누구나 인정하는 톱스타로 자리매김했어요.
하지만 결혼 후 칩거하다시피 하면서 대중 앞에 모습을 좀처럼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이는 남편 지상욱 의원의 뜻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지난 2015년 12월 방송에서 나온 채널A 풍문으로 들었쇼에서는 새누리당 지상욱 의원과 결혼 후 연예계 활동을 중지한 심은하에 대한 이야기를 다뤘는데요. 그때 당시 한 기자는 수많은 감독 제작자들이 고현정처럼 심은하 복귀를 바라는 건 맞다. 그러나 부정적인 이야기가 많다고 이야기를 시작했다. 이어 남편 지상욱 지인의 말에 의하면 지상욱의 정치적 행보를 봤을 때 심은하 컴백이 생각보다 어렵지 않겠느냐는 거다라며 바라는 것만큼 쉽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그는 김한길 전 대표는 배우자인 최명길이 적극적으로 밀어준다며 기죽지 말라고 차도 한 대 사주고 심지어 손톱을 당 색깔로 바르고 나오기도 했어요. 김한길 대표에게 가장 부러운 건 아내라는 이야기를 정치인들이 많이 합니다. 그러나 심은하는 정반대다라고 말했어요. 이어 지인들 말에 의하면 지 의원이 심은하의 내조를 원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본인은 지상욱의 아내 심은하를 원했던 거지 심은하 남편 지상욱으로 기억되는 걸 우려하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또 심은하는 드라마 마지막 승부, 청춘의 덫, 영화 미술관 옆 동물원 등에서 여주인공을 맡으며 1990년대 톱스타로 인기를 끌다 2001년 연예계에서 은퇴한 뒤 2005년 바른정당 지상욱 의원과 결혼했어요. 슬하에 딸 둘을 두고 있습니다.